네, 오늘은 시편 74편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참혹하고 또 수치스러운 사건을 꼽으라면 아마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불타버린 사건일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주전 586년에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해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회파되고 또 불타버렸습니다. 오늘 이 시편 74편은요, 그때를 배경으로 지은 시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시의 저자가 여러분 누구로 되어 있죠? 자, 표제어를 보시면 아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아삽은 다윗 시대의 사람이죠. 자, 그런데 솔로몬과 다윗의 시대에는요, 성전이 지어지고 번영하던 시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성전이 회파된 건 그 이후의 시대이죠. 자, 그래서 아마 이 시는요, 아삽이 아니라 아삽의 후예가 썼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삽의 후예 중에 하나가 훗날 파괴된 성전을 보면서 이 시를 썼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자신들의 선대 중에 가장 유명했던 아삽의 이름을 이 시의 저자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구조가 있는데요. 자, 오늘 본문은 23절로 되어 있는데 이 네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부터 3절은 전체의 시를 아우르는 개관인데요. 한마디로 하나님 우리를 기억해 달라는 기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세 단락은요, 각각 현재와 과거 그리고 미래의 시점으로 나뉩니다. 자, 4절부터 11절까지는요, 현재인데요. 현재 시인이 국가적으로 겪고 있는 이 파멸의 상황을 묘사합니다. 자, 이어서 12절부터 17절은 지금 겪고 있는 현실과는 너무나 대조적인 과거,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과 위엄을 말합니다. 자, 끝으로 18절부터 23절까지는 소망의 미래를 내다보며 하나님께 드리는 간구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과거, 미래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거죠. 자, 먼저 1절에서 한번 3절을 한번 보십시오. 자, 이 시는 하나님을 향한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1절에 보면 어찌하여 왜? 라는 질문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하나님 왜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신 이유를 모르는 게 아닙니다. 1절 하반절에 보면요, 자신들을 향해 하나님이 진노의 연기를 뿜으셨다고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짓밟혔죠? 자신들의 범죄함 때문이죠. 그러니까 자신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로 지금 바벨론에게 짓밟힌 것을 알고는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하나님의 진노의 시간이 너무나 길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3절에서 자, 이렇게 간청을 하는 거죠. 자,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자, 여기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라는 표현은요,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하나님 발을 질질 끌지 마시고 빨리빨리 서둘러 오세요라는 표현입니다. 한마디로 빨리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해 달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시인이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재촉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러니까 대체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기에 이렇게 시인이 다급한 것인가? 자, 그 내용이 4절에서 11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자, 4절에서 11절은 현재 시인이 겪고 있는 상황을 설명합니다. 자, 특별히 5절부터 6절을 한번 보십시오. 자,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자, 이 구절은 예루살렘 성전이 회파되던 참혹한 모습을 묘사합니다. 바벨론 군대가 성전 안에 들어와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었던 거죠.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러니 성전이 파괴되었다는 것은 주님의 이름이 더럽혀진 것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7절에서 시인은요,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이 더럽혀졌다고 말합니다. 자, 이어서 8절은 이 성전을 파괴하는 원수들의 숨겨진 의도를 밝힙니다. 자, 8절 한번 보시겠어요? 자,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자, 여러분, 원수의 의도가 무엇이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를 다 진멸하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것은 마귀의 의도이죠. 마귀가 하는 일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죽이는 일인 거죠. 자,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마귀를 살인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도 마귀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깨트리고 무너뜨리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 정말 시인을 힘들게 한 것은요, 자, 9절에서 볼 수 있는데요. 자, 9절에 보시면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뭐가 없대요? 표적과 선지자가. 표적은 말씀에 대한 표적이고요. 또 선지자가 없다는 것은 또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고난 속에 있을 때 사실 가장 고통스러운 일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지 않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질 때보다 더 컴컴할 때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 삶이 힘들고 퍽퍽해도 말씀이 들리면 우리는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문제는요, 하나님의 말씀마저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시인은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구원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 그게 10절에서 11절인데요.
자, 11절 하반절에 보시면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해달라고 구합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은요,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자, 이때 시인은 먼 과거로 향합니다. 과거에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자, 그 내용이 12절부터 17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특별히 이 부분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그 단어 중에 하나가 용과 리워야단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그 13절에 보시면 주께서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다고 말합니다. 자, 그리고 14절에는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셨다고 말하는데요. 이 용과 리워야단은요, 이방 신화에 등장하는 괴물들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강한 괴물들도 주님께서 부수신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 그 누구도 하나님의 백성, 교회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 교회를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 믿음으로 시인은 다시 기도할 힘을 얻습니다. 자, 그래서 시인은요, 장래의 소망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시인은 장래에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면서 믿음으로 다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 부분이 이제 마지막 18절부터 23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자, 특별히 18절부터 23절까지에 보면 반복되는 기도의 동사들이 있습니다. 자, 18절에 기억하소서, 19절에 잊지 마소서, 20절에 눈여겨보소서, 22절에 기억하소서, 또 23절에 잊지 마소서. 자, 한마디로 하나님께 잊지 말아달라는 것이죠. 자, 무엇을요? 자신들과 맺은 언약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20절에 보시면 하나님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시인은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근거로 민족의 구원을 호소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비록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겼지만 하나님은 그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당신의 언약 백성을 버리지 마시고 구원해 달라는 것이죠. 그 언약의 근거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오늘 시편 74편을 간략하게 다루었는데요. 자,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적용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기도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을 때 쓰여진 시입니다. 그러니까 다 무너져 버린 성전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회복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요, 교회가 무너져 버리는 것처럼 보일 때 이 시편 74편을 가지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프랑스의 종교개혁자들도 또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들도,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의 그 뿌리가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부터 시작이 되었었죠. 그러니까 그때도 이 시편 74편을 가지고 교회 회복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도요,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었죠. 사실 이것은요, 우리가 자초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교회가 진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세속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전하되 순수한 진리, 복음을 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시편 74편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9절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데요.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여기서 표적은 말씀에 대한 표적이죠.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직분이죠. 그러니까 말씀이 더 이상 없다는 의미죠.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이 9절의 말씀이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는 많지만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교회 강단은 적기 때문입니다. 자, A.W. 토저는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독은 독이로되 물을 너무 많이 타서 죽이는 힘이 없고, 약은 약이로되 물을 너무 많이 타서 살릴 수 없는 약, 고칠 수 없는 약. 그게 오늘날 많은 교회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할 뼈 있는 지적 아닙니까? 오늘날 이런 말씀들이요, 교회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적당히 사람들에게 너무 부담은 주지 않고 또 사람들에게 적당한 영적인 쾌감을 주면서 사람들을 교회 안으로 끌어모으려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자, 그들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온전히 인도하지 않는다는 지적입니다. 오늘 구절의 말씀처럼 선지자들이 말씀의 표적이 사라져가는 시대이죠. 자, 그러므로 우리는 이 구절의 말씀을 가지고 교회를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강단에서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이 전해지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런 복음을 듣기를 좋아하는 성도들로 가득 채워지기 원합니다. 그래서 순수한 복음의 말씀을 통해 건강한 성도로, 건강한 교회로 한국교회가 다시 또 우리 교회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의 제목이 오늘 우리 새벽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또 하나, 오늘 이 시편을 개인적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에는요, 여러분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자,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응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이 시편에는요, 질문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1절도 보시면 어찌하여 왜입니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을 했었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질문으로 이 시가 끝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기 때문이죠. 자, 그러나 시인은 침묵하시는 하나님께 지치지 않고 간구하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중요한 기도의 끈입니다. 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더딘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기도라면 우리는 기도를 쉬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시인처럼 하나님이 없다고 느껴질 때에도 기도해야 합니다. 자, 특별히 오늘 시인처럼 이 재난의 때에, 그 재난이 깊어지고 오래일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주어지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자, 그러므로 이 시간 다시 기도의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때에 당신의 방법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 기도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붙잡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